반암 4세트 종려 얘기 좀 하겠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게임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반암 4세트가 종려가 끼기에 가장 적당한 성유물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호요버스가 맨 처음에 설계한 성유물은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호요버스는 나는 결국에는 유구한 반암을 종려 성유물로 설계를 했을 거예요. 다만 이 먹는 불편함이 실제 우리가 플레이하는 데 있어가지고 도움이 안 됐었어. 이거 좀 개선해 줄 필요가 있다 생각을 해. 지금도 몬스터가 이렇게 있으면 몬스터가 바라보는 시선 방향이 예를 들어가지고 여기 바라보고 있다 치자. 그러면은 결정화 반응이 일어났을 때 어디에 떨어지냐면 무조건 요 반경 내에 떨어져요. 여기 영역 내에 떨어져. 무조건. 결정화를 쉽게 주워 먹을 수 있는 방법이야. 특히 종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궁을 먼저 써. 성궁을 받고 원소 묻힌 다음에 그러면 결정화 떨어져 있거든. 그러면 이 스킬 차징 누르는 동안 결정화가 어디 떨어져 있는지 보면 돼. 그러면 이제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먹을 수 있단 말이야. 파티의 원소 두 개가 겹치기 시작한 시점부터 호행 종려 조합에서 가치가 높아졌어. 이거 왜냐? 야, 어차피 호두 조합에는 카즈하를 넣어놔. 호두죠. 호두 조합에는 카즈하를 넣어도 야, 불 내손각이랑 불피증 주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다. 그래서 어차피 우리는 호두한테 카즈하를 안 쓰잖아. 그러니까 종려를 쓰는데 이 마침 종려라는 녀석이 행추랑 야란이 들어오니까는 행추랑 야란 둘 다 딜이 잘 나오네. 그래서 여기서 반암 4세트 종려를 쓰면은 상당히 괜찮아요. 옛날에는 호두가 혼자 다 했었어. 그래서 썼던 조합이 뭐냐면 호행종알이었었어. 야, 내가 원마를 호두 너한테 줄게. 그 다음에 종려랑 알베도 해서 바위 공명의 이점을 호두 나한테 줄게였거든. 근데 이제는 호두 혼자서 다 하는 조합 아니죠. 호두 혼자서 하면은 화력 밀립니다. 야란, 행추 다 같이 들어가야 화력이 충당되는 느낌이 있어. 딜러의 주축인 행추랑 야란을 올려주는 데서 의미가 생기죠. 그 다음에 수메르 때 나온 게 또 뭐가 있냐면은 각피카 백이죠. 근데 이거 카즈하 대신에 종려 쓰는 사람 많거든. 종려가 이제 힐러 없는 점 해결해주고. 그 다음 여기서 항상 느끼는 건데 각청도 아무리 회강이 있다고 치지만 피증이 더 있었으면 좋겠단 말이야. 피증이 더 있어야지, 그지? 그 피증 문제를 종려가 결정화를 주워 먹으면 누구 둘 다 올려줄 수 있다? 지금 이게 피슬 딜링이 피슬 딜 지분이 높거든. 근데 각청이랑 피슬 둘 다 올려줘. 그래서 반암 4세트 종려가 여기서도 상당히 좋아. 그러면 이제 누가 물어볼 거야. 우리가 평소에 끼는 왕실 4세트랑 천암 4세트에 비해 가지고 반암 4세트가 더 좋은 게 맞느냐? 맞긴 함. 각청이랑 피슬이 공포 20% 주는 거랑 35% 피해량 주는 거랑 비교하면은 나이다까지 있다고 치더라도 피해량 35%가 이득이야. 그러면서 이제 점점 확장되면서 사이노 피슬 조합도 종려 반암 4세트 끼면 이득이고 지금은 더 늘었어요. 리니 향릉 조합. 안 그래도 리니 향릉이 경직 저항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데 사실 이게 카자를 넣다 보니까는 넘어지잖아. 그러면 종류가 여기서 불결정을 주워 먹으면 피해량 35%야. 이게 카즈하 넣은 거에 비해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고 포텐도 상당히 이점이 큽니다. 게다가 리니 향릉 조합이라는 얘기는 불공명의 베넷 공뻥과 리니의 전용 무기로 인한 공뻥 때문에 피해량의 효율이 극적으로 올라오죠. 그래서 지금 요까지 또 늘었어.
내가 이제 이 얘기를 하게 된 이유도 더 있는 게 여기 있어. 미래. 확정은 아닙니다. 나도 오피셜로 뜬 것도 아니고 그냥 유추하는 건데, 그 호두가 어떤 느낌이야? 힐러를 기용 안 하잖아. 호두가 왜 힐러를 기용 안 해? 체력에 대한 조건들이 걸려 있잖아. 뭔가를 더 받으려면은 체력이 50% 밑으로 떨어져야 된다. 뭐 그런 식으로 호두가 조건이 걸리는데, 체력을 누군가 강제로 회복시켜줘 버리면은 문제가 생기는 입장이 된다고. 그지? 그래서 우리가 호두한테 베넷을 써도 되긴 하나 포텐셜을 끌어오기 위해선 안 쓰잖아. 그거를 뭘로 해결한다? 야, 너가 스스로 체력을 깎았다가 회복했다, 깎았다 회복했다가 가능하니까 그 외적인 변수, 체력의 변동을 만들 수 있는 외적인 공격들, 이런 것들을 배제시켜 줄게 하고 튼튼한 보호막을 기용해버리잖아. 외부 변수를 줄여버린다고. 그 느낌을 내가 라이오슬리한테 받았었어. 본인 스스로가 깎았다 올렸다 하면서 적정 수치를 유지하면서 힐러가 들어오 버리게 되면 그 수치를 넘어서게 되잖아. 호두도 넘어서면 문제가 생기죠. 그거를 보조해줄 캐릭이 필요한데, 일단 보호막 캐릭으로 어느 정도 스스로 해결하고 나머지는 외부 변수로서 배제를 시키는 플레이. 근데 최대한 배제는 가능한 부분이 있다 생각을 하거든. 앞으로의 종려 4세트 반암 있죠. 반암 4세트가 이게 내가 늘 내피셜로 얘기하는데 걸려 들으세요. 틀리는 경우 많고 맞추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냥 참고만 하는 용도니까. 이 종려 반암 4세트가 조금 더 가면 갈수록 몇 개 입지가 더 생길 것 같다. 지금도 리니도 입지가 한 개 생겼는데 조금 더 생길 수도 있을 것 같다 라는 거죠. 그래서 종려 반암 4세트를 오늘 얘기하고 싶었어. 유구한 반암 4세트. 주워 먹는 것만 보여주면 될 것 같아. 초기 때는 주워 먹는 게 너무 어렵다고 받아들여졌을 것 같긴 한데 실제로 어렵기도 하고. 결정은 반드시 종려가 주워 먹어야 돼요. 그 지키셔야 됩니다. 이 스킬 쓸 동안 눈치 봐. 앞에 떨어졌죠? 먹어. 끝. 그리고 지금 개체수가 많아가지고 조금 더 수월하게 보이는 것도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한 개 생기는데, 어떤 문제가 한 개 생기냐면 이게 무조건 좋진 않습니다. 역시 이것도 문제점이 있어요, 확실하게. 아, 여기 오랜만에 온다. 이때 문제가 생겨. 지금 어디 있죠? 얘 지금 가슴에 깔고 있죠. 얘 지금 결정화가, 이거는 난 좀 패치해줘야 된다고 봐. 이거 그림판으로 좀 설명해주면은 몬스터가 가지고 있는 hitbox가 빨간색이야. 그리고 한 개 더, 그 캐릭이 가지고 있는 등치가 있어. 통과할 수 없는 박스가 따로 있겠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결정화가 어떤 기준으로 떨어지냐면요, 얘 기준으로 떨어져. 요 <laughs> 부채꼴 모양으로 떨어져. 야, 이거 패치해야 되지 않냐? 이 부채꼴 모양이 아닙니다. 이 부채꼴 모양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 깔고 앉아버리면 못 먹어요. 이 등치 큰 놈들이 엉덩이를 붙이고 가만히 있는 경우 있죠. 그러면 못 먹어요. 그래서 이 문제만 좀 해결해줬으면 좋겠어요. 그거 넣어주면 되지 않냐? 결정화 끌어오는 거. 왜 결정화 끌어오는 게 정작 필요한 캐릭터인 종려한테 안 주고, 좀 납득이 안 가긴 해. 고로보다는 종려거든. 얘한테 줬어. 물론 얘도 이득이긴 한데 끌어오는 걸 능력을 종려한테 주면은 되지 않을까? 이런 구조적인 차이 때문에 나는 결국엔 반암 4세트를 누가 쓴다 생각하고 있냐면은 on-field 아무튼 반암 4세트가 이제 이런 문제점 탓에 그렇게 봤던 건데 뭐 몇 가지만 좀 건드려주면 해결될 문제라 봅니다. 그리고 당장 지금만 해도 깡원소 조합들에서 이점이 발생을 하니까 종려가 지금도 끼기 괜찮아요. 내가 봤을 때 아까 찍어줬던 조합들에 쓴다면은 종려가 쓸만합니다. 설문조사에 건의사항을 넣는 것도 좋긴 해. 얼마나 영향력이 있겠냐마는 뭐 나쁘진 않죠. 넣을 사람도 넣어보세요. 근데 안 들어줄 거예요. 안 들어줄 겁니다.
끌었네, 끌었어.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구수병.
불타올라라! 총 공격을
박수 부탁해. 재주 좀 부려볼까?
이게 하늘의 이치다.
불타올라라!
누룽지야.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어? 사부의 창수를 감상.
공연의 하이라이트! 서프라이즈!
만물을 움직인다. 난공불락.
우리 집에 놀러와. 나와라 오즈! 눈이 깜빡이지 말라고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어. 하!
이게 하늘의 이치다. 구수병.
헤이!
암야의 환상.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나와라! 검의 그림자. 아? 헛! 눈이 깜빡이지 말라고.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난공불락.
손에 손잡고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 탄재의 이름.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숨을 곳은 없어. 아? 헛!
제우 유호? 이 검 알아보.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구수병.
자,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
잘 가.
즉시 성급!
이게 하늘의 이치다. 난공불락.
아프다고 울지 마. 마무리. 작업 끝. 잡았다.
가자. 가자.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아프다고 울. 고화시. 어떤 수가 나오려나?
어? 야호!
도망칠 곳.
이게 하늘의 이치다. 난공.
전부 다 보인다고. 우리 집에 놀러와. 나와라 우주!
판결을 내리겠다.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하노라. 죗값을 치르거라. 야! 아차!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헤이!
아가씨의 뜻대로. 무의미한 반항이군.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심판의 시간이다. 야! 단죄하노라. 샷! 핫! 죗값을 치르거라. 하! 단죄하노라.
이게 하늘의 이치다.
손에 손잡고 지식을 너와 공유할 단죄의 이름.
순순히 항복해. 판결을 내리겠다. 죗값을 치르거라.